자, 아파트 리모델링. 여기 겁나 큽니다, 아파트. 여태까지 리모델링 한 30군데 이상 해봤는데요. 여기가 큰 리모델링 또 처음입니다, 이게. 자, 현관도 무지하게 크고요. 자, 여기가 70평이란데, 70평. 70평이면 37에 21, 210평에. 자, 해보세요. 이거 있잖아요, 샤시. 철거하는 다 다른 사람이 오다가요, 뜯다가 이거 옹배를 못 뜯었대요. 병신들 같은 지랄 연명들 하고 있어요, 이거. 자, 봐보세요, 이거. 이거 저희 보고 이거 타일로 덮어달라고 하거든요. 이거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 한번 볼게요. 자, 70평대 아파트. 자, 베란다. 베란다 웬만한 집만 해, 베란다가. 네. 어마어마 커요. 자, 웬만한 집 베란다. 오래된 아파트인데, 방. 야, 이 안에만 해도 한 20평대 되는 것 같아요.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거. 주방. 자, 세탁실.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여기 전부 다 비앙코로 깔아달라고 그러거든요. 비앙코로 한번 깔면 예쁠 것 같아요. 그런데 모르겠습니다. 이거 잘하는 짓인지 못하는 짓인지. 자, 이따 원장 출발한 거 보여드리고요. 자, 우리 에이스 지금 타일 어떻게 깔까 지금 재고 있습니다. 자, 김포 사우동 70평 210평에 온장 출발했습니다. 자, 우리 에이스. 자, 온장 출발했습니다. 자, 너 죽을래 너? 자, 출발했습니다. 자, 열심히들 달리고 있습니다.
자, 입구도 비앙코로 다 둘렀어요. 현관도 비앙코. 아주 예뻐요. 자, 완전 여기 다 비앙코로 둘렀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도 비앙코. 자, 여기도 비앙코. 자, 여기도 비앙코. 자, 여기 거실도 비앙코. 여기가 73평이 73평. 73평인데 여기도 다 비앙코입니다. 자, 보세요. 가운데 흰색 코너비드 집어넣고요. 예쁘게 잘 나왔어요. 73평 타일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습니다. 이거 타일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어요. 네, 여기 사모님이 비앙코에 완전 꽂히셨어요. 자, 예쁘죠? 주방도 그렇고 세탁실, 뭐 베란다 전부 다 비앙코예요. 근데 어떻게 보면 잘 선택할 수도 있어요. 미용실 하시는 사모님인데 아주 화끈해요. 맨 처음에는 이거만 비앙코 해달라 그러다가 나중에는 다 했어요. 다 온 집안이 다 비앙코예요. 자, 하기도 전에 얼마나 성격이 급한지 이삿짐까지 다 돌았어요. 그리고 자기네들은 영화관하고. 여기가 73평인데 비앙코까지 해서 한 120평 정도 지금 한 것 같아요. 자, 고생들 한 우리 직원들에게 감사드립니다.